어? 이만 팔천팔백 개? 이만 팔천팔백 개? 뭐지 이거? 같은 게임사 아니야 진짜? 아, 이 정도면은 표절이 아니라 그냥 같은 게임사 아니야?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저는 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민재입니다. 오늘 할 것은 무엇이냐면은 저번에 제가 했던 개판오분전이라는 게임 기억하시죠 여러분들? 이 찾아보니까 어마어마한 게 아직 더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누군가의 폭로로 해당 게임이 중국의 방치형 게임 랭킹 오브 더 피시킹을 모방해 만들어졌다는 것이 밝혀졌다라고 했는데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어떤 게임인가. 이 랭킹 오브 피시킹이라는 게임이 있는데 이 사람이 둘 다 게임을 해봤는데 리뷰하는 사람인데 개판 오분전이랑 시스템이 구십 퍼센트 동일하다. 이 게임이. 컨텐츠도 개판 오분전과 거의 똑같습니다. 개판 오분전은 카피 오분전 게임으로 봐야 할 듯. 거실이라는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이것도 개판 오분전과 동일하게 노예 시스템이 돌아가는 상당히 많은 시스템이 들어갔다고 하고요. 이 랭킹 오브 피시킹이라는 공식 카페가 있는데 어떤 사람이 개판 오분전이 원조인가 이게 원조인가요? 라고 했어. 댓글에 운영자가 직접 안녕하세요 유저님, 저희 랭킹 오브 피시킹은 클리커 방치형 카드게임의 원조로서 저희를 제외한 다른 어떤 게임사도 이러한 발언은 절대 하지 못한다는 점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이렇게까지 운영자가 말할 정도다. 일단은 이렇게만 봐도 하는 사람 입장에서 모르잖아. 한번 해봐야죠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둘 다 할 수 있다는 점 한 번에. 처음부터 한번 같이 가보자. 일단 여기는 강아지고 여기는 물고기야. 화면을 터치해서 이렇게 공격하는 게 랭킹 오브 피시킹도 이렇게 클릭해가지고 공격이 들어가죠. V 데미지가 뭐 여기까지야. 뭐 보물함, 이것도 보물함이고 이것도 보물함이네. 십 포인트를 획득하면은 보물함을 수령할 수 있다. 이것도 십 포인트를 획득 시 보물함을 수령할 수 있다. 하필이면 딱 열 개, 열 개. 뭔가 보물함 이름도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이거 가지고 똑같다고 하기엔 좀 에바, 세바긴 하고요. 그리고 그래서 업그레이드도 당연히 가능하죠. 여기도 업그레이드 기능이 있고요. 당연히 뭐 여기까지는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지. 아, 이런 게임들이 얼마나 많은데. 근데 뭔가 게임 시스템이 상당히 비슷하죠. 자, 보스 나왔고 상대 그 보스를 깨면은 목재 보물함이 나오고 여기도 보스를 깨면은 상자가 나오고 장르 유사성이라 볼 수 있지만은 약간 게임 시스템이 매우 비슷한 게 많다. 강화할 수 있는 것도 상당히 비슷한 느낌으로다가 전부 초기화, 전부 초기화, 전부 강화, 전부 강화고 뭔가 이것도 뭔가 느낌이 비슷하긴 하죠. 이렇게 해서 업그레이드하는 것도 뭔가 비슷한 느낌이 나죠. 아, 뭐 유아이가 비슷할 수 있어. 장르 유사성이라 할 수 있어. 근데 너무 비슷하다는 점? 이름 일 다시 백, 이름 일 다시 백, 그 밑에 전투력 있고 왼쪽에 캐릭터 얼굴, 그 오른쪽 캐릭터 오른쪽 아래 레벨, 레벨, 그리고 레벨업 가능하면은 꼭 오른쪽 위쯤에 느낌표, 여기도 오른쪽 위에 느낌표. 아, 뭔가 아, 이게 뭐 하나하나 따지면은 이걸 베꼈다고 말할 수 없는데 그 하나하나가 뭉쳐요 자꾸. 배치 이것도 하필이면은 아 이게 계속 비슷하게 나온다니까요 여러분들. 또 뭔가 어유 첫 충전 나오는 거 봐.
야, 구관문 들어가니까, 야, 이건 뭐지? 여기도 구관문 들어갈 때 첫 충전 이벤트 떴거든? 여기도 구관문 들어가니까 첫 충전 이벤트야. 뭐야? 아니, 이게 우연이라고 할 수가 있나? 그리고 얘도 관문 안에 칠 단계가 있고 여기도 스테이지 안에 칠 단계가 있어. 이야, 너무 비슷한 점이 많다. 그리고 가만히 있으면 화면을 터치하라는 것도 뜨긴 한데 뭐 그까지 그럴 수 있는데 자꾸 우연히 겹치니까 이게. 집사 업그레이드 가능, 주인공 업그레이드 가능. 얘는 어떻게 어떻게 딱! 나 딱히 안 건드렸는데 집사도 레벨이 십이고 여기 주인공도 레벨이 십이지? 그리고 터치 피해량 얘 오십오야. 얘도 탭 피해량 오십오야. 어떻게 이렇게 우연히 있을 수가 있지? 어, 이거 한번 열어볼까? 위에 거 이거? 열고 보상 획득, 파랑 보물함, 청동 보물함. 어, 뭔가 뭔가 이렇게 비슷한 것 같지? 아니, 솔직히 내가 말 안 했으면은 누가 원조인지 모를만 하긴 할 것 같아. 너무 똑같아서. 자, 얘가 십이 스테이지 가니까 자동 터치가 생겼네요. 어, 어 잠깐, 여기도 자동 터치 생겼다. 십일 관문인데, 자, 음식 공양하고 끄면은 자동 공격, 자동치 누르고 이거 뭔가를 사용하면은 자동 공격. 어? 그리고 여기 일 점 오 배속, 일 점 오 배속. 어? 그리고 같은 십 분, 십 분. 그리고 죽이면은 돈이 떨어져 있다가 저절로 먹는 거. 이런 거야 뭐 그럴 수 있거든? 한두 개 겹치는 거야. 야, 게임이 원래 좀 겹치는 게 많지 이러는데 이게 너무 많이 겹치니까. 임무, 퀘스트, 게임 이 회 접속, 이 회 접속. 아유, 감사합니다. 어, 이것도 뭔가 비슷한 느낌으로다가 활약도, 활약 포인트. 원래 활약이라는 말을 잘 안 쓰지 않나 여러분들? 업적, 업적, 일 접속, 일 로그인, 이 로그인, 이 로그인. 오백 개 터치도 있고 여기 오백 개 터치도 있어. 탐험 오십 관문 클리어, 메인 스테이지 오십 클리어, 영웅 다섯 개 보유, 영웅 다섯 개 보유, 주인공 렙 백 달성, 주인공 렙 백 달성, 최고 전투력 만 도달, 최고 전투력 만 달성. 너무 비슷한데? 약간 그럴싸한 거 하자. 이런 막 백 렙 달성 이런 건 다른 게임에도 많잖아. 암시장에서 삼 회 교환, 암시장 물품 삼 회 구해? 허...
이 게임 조각으로 합성하는 것도 같아요.
아, 조각을 합성하는 것도 같아? 야, 심지어 임의 요리하기 수학, 장독보사 일 회 수력 이것도 똑같은 것 같고, 암시장 물품 일 회 교환, 암시장 물품 일 회 교환, 그 다음에 여기 경기장 전투, 그 위에는 아레나 전투. 어허, 이렇게 비슷할 수가 있나, 이렇게 비슷할 수가 있나. 나는 그냥 모티브 게임이라고 해서 아 그냥 모티브 한 거구나 했는데 이 정도면 모티브 수준이 아닌 것 같은데. 어, 첫 충전, 첫 충전, 한정 이벤트, 한정 이벤트, 모집, 둘 다 모집이네? 어, 이렇게, 이렇게 우연히가 있을 수가 있나? 상점 모집 오십 회, 모집 오십 회, 백 회, 백 회, 이백 회, 이백 회, 삼백 회, 삼백 회. 심지어 선물 세 개 주는 것도 비슷해. 신화급 조각, 랜덤 빨강 영웅 조각, 둘 다 빨개 일단은. 그 사백 회 달성 때 뭔가 선물이 네 개로 늘어나. 이것도 네 개로 늘어나.
<laughs>
게임이 똑같은데.
게임이 그냥 스킨만 다른데? 나는 캐릭만 표절인 줄 알았는데 게임도 표절인데 진짜 싸가지 없네. 어? 사료 주머니, 금화 주머니, 네 시간 사료 수익, 네 시간 방치 금화 수령 가능. 그 오른쪽에 사용, 그 오른쪽에 사용. 어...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일, 일, 십, 뭐 이거는 그럴 수 있는데 너무 비슷하게 많으니까. 어? 이만 팔천팔백 개? 이만 팔천팔백 개? 뭐지 이거? 같은 게임사 아니야 진짜? 아, 이 정도면은 표절이 아니라 그냥 같은 게임사 아니야? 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이만 팔천팔백 개, 이만 팔천팔백 개 같은 게임사 아니야 진짜? 상당히 신기하네요. 나 안 믿기는데 이게? 말도 안 되게 맡겼는데? 주인공 백 렙 달성하니까 뭐 주네. 이것도 백 렙 달성하니까 뭐 주네. 업적 퀘스트 감사합니다. 어, 뭐 그럴 수 있죠. 어 장비 총 레벨 백 달성. 이것도 총 레벨 백 달성 가능. 이것도 오십 개씩 주네. 감사합니다. 아, 이게 똑같이 줄 줄 몰랐어요. 의외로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나도 한번 해봤는데 개판오분전이 진짜 개판오분전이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지금까지 김재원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안녕!